안녕하세요. ATB의 돈을 벌어주는 남자, 돈버남입니다.
오늘은 미 연방은행의 디지털 화폐 최초 허가와 관련한 파일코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또한 건강한 생태계의 목표를 충족하기 위해 여러 프로젝트를 검토하고 있습니다. 먼저 연방은행 관련 소식은 베스트뱅크는 비트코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 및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헌장을 보유한 미국 최초의 은행이 되었습니다. 이는 미국 통화 감사원 승인을 받은 후 발표되었고, 베스트뱅크는 당좌 예금 계좌에서 직접 암호화폐를 사고 판매 및 보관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게 됩니다. 베스트뱅크는 현재 8개의 암호화폐를 고객에게 제공하며 8개의 암호화폐로는 비트코인, 이더리움, 카르다노, 파일코인, 라이트코인, 오키드, 알고랜드 및 비트코인 캐시가 계좌로 즉시 결제 등 모바일 거래 플랫폼 등 활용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앞서 이러한 변화에 말맞춰 생태계 확장을 위한 여러 프로젝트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면, 첫 번째 파일코인 노드를 구성하기 위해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프로그램 중 하나인 로터스를 파일코인이 공동으로 출시한 새 버전인 로터스 파캐스터를 지속 개발 중에 있습니다. 두 번째 프로젝트는 캠브리안 프로토콜 개발로 생태계에 더 많은 지원을 제공할 것입니다. 캠브리안 프로토콜은 조건부 토큰 체계를 사용하여 참가자 간의 복잡하고 안전한 상호작용을 구현하고 파일코인은 스마트 계약을 더 잘 도입할 수 있게 됩니다. 세 번째, FFmpeg 기반의 미디어 플레이어가 IPFS를 지원합니다. FFmpeg을 통해 직접 비디오를 재생하거나 이미지를 열 수 있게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네 번째는 IPFS Space 프로젝트로 네트워크 디스크 모델을 기반으로 하는 데이터 공유 플랫폼을 위한 IPFS 네트워크 디스크, 데이터 공유 및 데이터 query 구성 요소 구축의 중점으로 개발될 것입니다. 미 연방은행에서 파일코인을 바로 거래할 수 있게 해준다는 사실과 함께 최근 파일코인 생태계에 대한 다양한 희소식이 발표되었는데, 시간이 지남에 따라 파일코인 생태계는 점점 더 완벽해질 것이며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인터넷 시대도 서서히 변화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IPFS와 메타버스에 관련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